자, 오늘 아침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사무엘하 5장 19절로 24절 하나님께 답이 있습니다. 교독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흐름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답이 있습니다. 아멘. 예, 오늘 하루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 길이 없어 보이고 내가 한 걸음도 앞을 내딜 수 없을지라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답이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저는 어제 이제 콜링가 진행하고 돌아왔는데요. 참 어제는 뭐 늘 그렇게 거기에는 참 힘들고 어려운 분들의 사연이 참 많습니다. 어제도 유독 참 힘들고 어려운 분들의 사연을 듣고 같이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가 기도할 수 없었다면 어떡할까, 그죠? 그 아픔을 다 내가 정말 마음에 담아두고 살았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을까? 어제도 어느 나이 많으신 여자 권사님이 전화하셔서 몇 년 전에는 둘째 아들이 사업을 하다가 너무 어려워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고, 또 얼마 지나 않아서는 큰아들이 갑자기 쓰러져서 이제는 거동을 하지 못하고 누워있다고 하는 이 사연을 들으면서 정말 우리 인생에 왜 이런 고난이 오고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앞이 캄캄할 때가 우리 인생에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고난이 면제를 받거나 문제를 면제받는 건 아니거든요. 그건 누구나 그 고난과 또 문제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데, 저는 어제도 그분들의 사연을 듣고 안타까움을 들으면서, 또 대전에 있는 어느 우리 성도님은 여자아이가 태어나서 잘 자라다가 10개월 만에 아이가 갑자기 열이 높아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 이후로 그 아이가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또 숨을 쉴 수 없어서 그 어린아이가 산소호흡기에 의지하고 지금은 이제 이 귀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일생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아이 목에다가 호스를 내어서 기도가 막혔으니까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 수술을 본인이 결정을 못 하겠다는 거죠. 병원에서는 하루 빨리 아이가 언제 숨이 막힐지 모르니 이제는 산소 호흡기도 어려우니 이 귀에다가, 이 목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엄마가 그 수술을 결정해야 되는데 한 번 그 수술을 하면 그 딸아이가 그렇게 일생을 살아야 되는데, 목사님, 제가 그 결정을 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께 답이 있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그런 말씀이 생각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을 주시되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주시지 않는다. 그건 우리가 불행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누군가가 그 삶의 무게를 감당해야 되는데 그래도 그것을 감당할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그걸 주시지 않겠는가. 그죠? 그래도 그분들에게 믿음이 있으니까, 그렇죠. 누군가는 그 짐을 져야 된다면 그래도 그렇게 믿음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이 그런 짐을 맡기지 않았을까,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우리 인생에 길이 없어 보일 때도 하나님께는 답이 있습니다.
오늘 다윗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레셋 군대와의 전쟁은 언제나 답이 없는 전쟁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다윗 왕은 그 문제가 있을 때마다 자기의 생각과 상상력, 자기의 생각으로 행하지 않고 여호와께 여쭈었더라. 여호와께 여쭈었더라. 한두 번이 아닙니다. 블레셋이 한 번 물러쳤는데 또 쳐들어오잖아요, 그죠? 또 여쭙고 또 여쭙고. 언제나 다윗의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 찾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우리가 이 광야 40년을 걸어야 되냐고 말하면서 억울하기 그지없죠. 이해할 수가 없죠. 같은 길을 또 가고 같은 길을 또 갑니다. 우리는 남이 걸었다니까 아무런 마음에 감동도 없지만 여러분 한번 걸어보십시오. 아니, 길 따라가면 1년이 아니고 한 달도 안 걸리는 거리예요. 보름이면 가는 거리를 1년도 걷고 2년도 걷고 3년도 걷고 5년도 걷고 10년도 걷는데 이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를 하시는데 왜 이렇게 가냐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왜 고난이 오냐고, 여러분. 새벽 기도를 하는데 왜 고난이 오냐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기 때문에 더 먼 길을 돌아 돌아 40년이 걸리는 그 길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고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도 순종은 할 수 있는 사람들이죠. 이해는 되지 않지만 기도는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답이 있습니다. 우리의 머리에 답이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마음에 답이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에 답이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답이 있습니다. 오늘 다윗과 이스라엘이 마주하는 현실, 그러나 다윗은 언제나 여호와께 여쭙고 여호와께 여쭙고 여호와께 여쭈어서 그 갈 수 없는 길을 끝까지 달려갑니다. 자, 오늘 우리 사무엘하 5장에 있는 이 블레셋과의 두 번째 전투에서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던가? 첫 번째, 먼저 여쭈었습니다.
사무엘하 5장 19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이제 블레셋이 침략을 해왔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전쟁을 당연히 해야겠죠. 이기든지 지든지. 그런데 다윗은 그 전쟁조차도 우리가 싸워야 하는지 싸우지 말아야 하는지를 먼저 여쭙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의 사람들은 하나님 이 전쟁을 어떻게 하면 이기겠습니까? 이길 방법을 찾지요. 이기게 해달라고 하지요. 그러나 다윗은 이 전쟁을 이기게 해달라고 하지 않고 내가 저들과 싸우겠습니까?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까? 즉 내가 이 전쟁을 해야겠습니까? 라고 먼저 여쭙더라는 거죠. 저는 오늘뿐 아니라 우리가 사무엘상, 사무엘하, 열왕기상에 보면 다윗 왕의 기도의 특징은 언제나 여쭙는 기도입니다. 오늘뿐 아니라 모든 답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다윗은 이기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이 전쟁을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묻는, 하나님의 뜻을 여쭙더라는 거죠. 오늘도 축복하기는 우리가 답을 정하지 마시고요, 그 답을 하나님께 드립시다. 여쭙는 기도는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잘 되게 해주십시오, 모든 것이 성공하게 해달라고 하는데, 여쭙는 기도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 가게 해달라, 무엇이 되게 해달라고 하는데 가는 것이, 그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먼저 여쭙는 거죠. 아멘? 사실은 하나님이 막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한나는 아들 달라고 그렇게 부르짖지만 하나님은 한나에게 아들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무엘을 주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나의 기도도 바뀌어지죠. 아들 달라는 기도에서 아들을 바치겠다는 기도로 바뀌어지는 거죠. 그죠? 아들을 달라는 기도가 아들을 바치겠다는 기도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모든 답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동안 우리의 기도가 내 뜻을 먼저 정해놓고 하나님 이렇게 되게 해달라고 하는 답을 내가 정하고 하나님은 그 답을 도와달라는 기도였던 거지요. 그러나 다윗은 전쟁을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고 이 전쟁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먼저 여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 답이 있습니다. 이 고난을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지만 우리가 정말 기도해서 이 고난이 하나님의 뜻이면 우리는 고난도 기쁨으로 맞고, 누군가가 이 고난을 져야 한다면 그 고난을 내가 지는 것이 감사할 수 있는 거죠. 누군가가 이 고난을 져야 된다면, 누군가가 이 책임을 져야 된다면 내가 그 고난을 지고 간다는 것이 감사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조금만 힘들고 어려우면 그것은 다 남의 몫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질 수 없는 짐을 질 것이고 갈 수 없는 길을 갈 것이고요, 감당할 수 없는 것을 감당하면서 끝까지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여쭈었더라. 이제 우리가 답을 정하고 하나님께 그 답을 풀어달라고 하지 마시고요, 모든 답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고요, 먼저 여쭈었어, 먼저 여쭈었어, 먼저 여쭈어서 하나님의 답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도 여쭈었더라 그래요. 사무엘하 5장 22절로 23절을 교독합니다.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아멘.
아멘. 사실 본문을 그냥 읽으면 이 전쟁이 연장선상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첫 번째 전쟁은 하나님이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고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블레셋이 다 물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그들이 또 침략을 해옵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시 여쭈 이르되, 두 번째로 또 여쭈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올라가서 저들과 싸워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올라가지 말아라 그럽니다. 사실은 첫 번째 전쟁을 당연히 나아가 싸워 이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전쟁은 당연히 나가면 이길 거라고 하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냥 나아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역시 다윗은 그러하지 않더라는 거죠. 첫 번째 전쟁을 우리가 나가 싸워 이겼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난번 전쟁을 이겼으면 이번에도 이기는 것이 인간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어느 나라와 시합하면 우리가 그 사람과 그 나라와 시합해서 어떤 경험이 있더냐, 몇 번 시합해서 몇 번 지고 몇 번 이겼더냐, 이걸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많이 이겼다면 10번을 시합했는데 우리가 2번을 지고 8번 이겼다면 우리는 당연히 아, 이번 시합도 이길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놀랍게도 지난번 전쟁에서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겼으니까 아, 이번에도 당연히 이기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러하지 않다라는 거죠. 모든 답을 하나님께 묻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순수했던 믿음도요, 시간이 흘러 굳어지면, 그게 반복되면 굳어지더라는 거죠. 그걸 당연하게 여긴다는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또 다시 여쭙더라. 그러자 이번에는 하나님이 올라가지 말아라 그럽니다. 그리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라. 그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죠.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완전하게 인도하십니다. 어제 그렇게 했다고 오늘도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은 것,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모든 일을 먼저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는 이렇게 쉽게 아멘하고 당연하다고 말하지만 우리가 살아오는 삶을 보십시오. 우리는 다윗과 다르게 살아왔습니다. 저도 별 다르지 않죠. 교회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준비하고 계획하면 우리는 사실 이 일을 어떻게 할까 가장 먼저 기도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번에는 어떻게 했어요? 그때는 어떻게 했어요? 여전히 경험을 구하죠. 그래서 지난번에 그렇게 했으면 이번에도 그렇게 하고, 작년에도 그렇게 했으면 올해도 그렇게 하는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관습입니다. 교회에서조차. 그러나 다윗은 기도하더라.
올라가야 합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다, 이번에는 올라가지 말아라 그럽니다. 모든 날이 새 날이고 모든 일이 새 일인 줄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경험보다 하나님께 여쭈어서 모든 답을 여호와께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올라가지 말아라. 그리고 기다리라 그럽니다. 아마 우리 인생에도 내 경험에 답이 없을 때가 참 많습니다. 아, 지난번에는 그렇게 됐는데, 지난번에는 그렇게 했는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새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말하셨죠. 분명히 이삭을 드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려고 하자 멈추어라고 하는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한 번만 듣지 말고 우리는 살아가는 모든 날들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때를 말씀하였다. 하나님의 때. 자, 사무엘하 5장 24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세밀한지를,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지 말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라. 조금 있으면 그들의 걸음 소리가 들릴 거야. 이제 그들이 군대가 행진하면서 오겠죠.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공격하여라. 이제 오늘로 말하면 이제 이건 매복을 하는 거죠. 숨어서 기다리다가 적이 오거든 기습을 하여라, 그 말이죠. 그런데 그때 공격해라. 왜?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그들을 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을 우리가 사는 것 같아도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얼마나 주도적인지 보세요.
그러니까 몇 시에 이렇게 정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야, 오후 3시야. 시간을 정하지 않고 때를 말씀하십니다. 언제? 블레셋 군대의 걸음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라는 거예요. 그때가 바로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 것이야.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때를 알게 하시옵시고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옵소서. 우리 인생에 마치 하나님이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기다려야 할 때가 있다는 거죠. 아멘. 기다려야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때를 기다리는데 우리는 왜 하나님이 일하지 않냐고. 하나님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하나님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저들의 걸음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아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가 여호와의 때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늘 때에 관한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때가 참에, 때가 되어서, 때가 이르자, 그 때에 마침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시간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때가 가까워지는 시간입니다. 아멘이시죠? 여러분, 세상 사람처럼 우리는 정처 없이 흘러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죠. 기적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시간 속에 때가 채워지고 있노라. 모세는 40년 광야에서의 시간이 허망한 것 같아도, 그렇죠? 그가 보는 건 허망합니다. 아무도 찾는 이 없고 자기는 점점 더 나이가 들고 쇠하여지고 이제 허리도 구부러지고 이제는 인생이 덧없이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때가 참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불붙지 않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야, 모세야, 이제 때가 되었으니 너는 다시 애굽으로 가서 민족을 구원하여라. 오늘도 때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꼭 믿으시고요. 하나님께 모든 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사람을 원망하지 마시고요. 더욱더 여쭙고 여쭙고 여쭙는 믿음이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는 반드시 답이 있습니다. 왜? 이 모든 세상의 창조자가 여호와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만 모든 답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더욱더 여쭙고 여쭙고 여쭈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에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